안녕하세요. 부동산 경매 전문가 황금나침반입니다. 근본 소개자료는 경기도 화성시 반송동 동탄 나루마을 월드 메르디앙 반도 유보라 아파트 경매 물건으로 수원지방법원 사건번호 이천십팔 타경 오일구오팔칠 번입니다. 경기도 화성시 반송동 동탄 나루마을 월드 메르디앙 반도 유보라 아파트 경매 물건은 동탄 이 신도시 반송고등학교와 동탄 국제고등학교 인근으로 주변에는 대단위 아파트 단지와 오산천 등 공원이 함께 하는 동탄역 생활권입니다. 물건 현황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동탄 아파트 경매로 진행 중인 화성 반송동 월드 반도 아파트는 전용면적 삼십오 평에 분양면적 사십사 평으로 감정가는 이천이십 년 팔월 기준으로 육억 사천만 원입니다. 지난해 변경 후 재감정을 통해 진행된 일 차 입찰은 유찰되었습니다. 오는 시월 삼십일에 감정가 대비 칠십 퍼센트 가격인 사억 사천팔백만 원을 최저가로 이 차 입찰이 진행 예정입니다. 입찰 보증금은 최저가의 십 퍼센트인 사천사백팔십만 원이며 입찰 장소는 수원지방법원 경매법정에서 오전 열 시 삼십 분부터 열한 시 사십 분까지 운영되니 참고 바랍니다. 매각물건 현황을 살펴보면 이천칠 년 구월에 사용승인된 아파트로 총 십이 개 동에 칠백 가구가 입주하였으며 가구당 주차 대수는 일 점 구 대입니다. 경매물건은 삼십 층 중 십 층으로 방 네 개, 욕실 두 개의 사십사 평이니 참고 바랍니다. 이어서 권리분석입니다. 등기부등본상 말소기준 권리는 이천십육 년 칠월 이십일일자 개인 근저당으로 채권 최고액은 이억 백사십만 원입니다. 낙찰 이후 이천십육 년 팔월 삼일자 공유물 분할을 원인으로 한 소유권 이전 등기 가-, 청구권 가처분은 기본적으로 낙찰 이후 인수되는 권리이니 참고 바랍니다. 법원은 매각물건 명세서상 본건은 공유물 분할을 위한 형식적 경매로 진행 중인 사건이며 매각 허가에 의하여 소멸되지 않는 이천십육 년 팔월 삼일자 가처분은 매각으로 소멸되지 않고 매-, 매수인에게 인수된다는 내용이 있습니다. 다만 목적을 달성한 가처분일 경우에는 추후 채권자의 동의를 얻어 말소하거나 가처분 결정 취소 신청을 제기하여 처리할 수 있을 듯합니다. 임대차 관계를 살펴보면 조사된 임차 내역 없이 소유자가 점유 중인 것으로 확인되는 바 소유자는 명도시 인도명령 대상자입니다. 또한 아파트 경매의 경우 미납관리비 체크는 필수이므로 관리실을 통한 확인 후 입찰에 참여하기를 당부드립니다. 이어서 입찰가 산정입니다. 부동산 경매를 통해 아파트를 낙찰받기 위해서는 먼저 합리적인 입찰가 산정이 중요할 듯합니다. 이를 위해서는 본인의 투자 목적과 자금 계획을 포함한 운영 플랜이 선행돼야 하는데 다음 몇 가지는 필수적으로 체크하는 사항이므로 참고하시면 좋을 듯합니다. 국토교통부 실거래가 시스템을 통해 매매 현황을 확인해보면 지난 구월에 동일평형대 이십사 층이 육억 오천만 원에 십일 층이 육억 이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한국감정원 매매 시세는 하한가가 오억 칠천만 원이며 상한가는 육억 오천만 원으로 확인되고 있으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네이버 부동산 확인 매물을 살펴보면 동일 평형대 같은 동 매물이 고층이 칠억 원, 기준층은 육억 팔천오백만 원의 매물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인근 아파트 시세와 함께 현장 방문을 통해 수급 현황까지 확인 후 입찰에 참여한다면 좀 더 알차게 준비할 수 있다는 의견입니다. 법원의 매각 사례를 살펴보면 화성시 아파트 직전 육 개월 매각가율은 백십육 점 오 퍼센트이며 매각률은 육십사 점 오 퍼센트, 경쟁률은 십삼 점 칠 명으로 확인되고 있습니다. 특히 지난 시월 십오일에 진행된 동탄, 동, 동탄역 푸르지오 아파트 경우 일 차 입찰에서 무려 이십칠 명이 응찰하여 감정가 대비 백삼십팔 점 사 퍼센트에 낙찰되는 사례를 보았을 때 단지별, 물건별로 큰 편차가 있으므로 면밀한 검토가 필요할 듯합니다. 부동산 경매 현장에 답이 있습니다. 이어서 위치도 및 구조도입니다. 다음은 현장 사진입니다. 근본 소개 자료는 법원의 매각물건 명세서 및 현황조사서, 그리고 인터넷 경매정보 사이트 자료를 참고하여 부동산 경매 전문가 황금나침반의 개인 의견을 말씀드렸습니다. 투자의 최종 책임은 투자자 본인에게 있으므로 투자 시 유의하시기 바라며 자세한 사항은 네이버 블로그 황금나침반의 부동산 경매를 참고 바랍니다. 여러분의 성공 투자를 기원합니다. 지금까지 경기 화성시 반송동 동탄 나루마을 월드 메르디앙 반도 유보라 아파트 경매 물건을 소개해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